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좀 전에 예고했지만 그 길드 컨텐츠 중에 영지전, 영지전 중에서도 그 유유 등급, 네, 유유 등급입니다. 유유 등급의 그 설산 이십오, 이십오백. 여기가 그 포세이돈인가 하는 그 남자 그 창든에 나오죠. 이, 얘가 딜이 상당히 세서, 예, 다크니스가 없으면 거의 뭐 고득점이 불가능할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다, 전 다크니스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한번 이, 이 맵을 한번 세팅부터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직접, 직접 점수를 어떻게 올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세팅 방법입니다. 세팅 방법. 네, 세팅 방법은 현재 멤버는 이렇게 가고 있고요. 현재 멤버는 다크니스하고 아테나, 그리고 유이, 메구밍, 예. 카이는 그냥 가는 거죠. 솔직히 카이는 필요 없어요. 이번 이십, 그 영지 이십오, 영지 이십오 전에는. 그래서 세팅을 보여드리면, 아, 이유, 특히 이제 이유는 버프 같은 경우에는 이 아테나가 그, 이 패시브 스킬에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아니죠.
모험 준비는 끝났나요?
패시브 스킬에 보시면 마법사들의 공-, 공격력 칠십오 퍼센트 증가에 있, 있죠. 그 다음에, 예, 관통력 십오 퍼센트 있죠. 그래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다른 건 없어요. 그래서 이 장비, 아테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영지 이십오 제가 지정해놨죠. 심연 셋으로 껴놨고요. 심연 셋은 워낙 그, 워낙 그, 저기 뭐야, 세트 옵션, 특히 이 삼 세트하고 오십오 세트의 세트 옵션이 너무, 너무 좋아서, 예, 예, 너무 좋아서. 일단은 심연 셋을 껴주고, 예, 무기는 아까 그 패시브 스킬 때문에, 패시브 때문에 이제 성검을 껴줄게요. 자체 딜은 별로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다크니스는, 네, 예, 쿨감을 육십 맞춘 게 중요합니다. 아, 참, 아테나는 그, 그 호감도는 백삼십삼 먹였고, 환생은 이백팔십육, 초월은 max.
모험 준비는 끝났나요?
예. 쿨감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리고 다크니스는 현재
ぜひ私をパ ーティーに加えてもらえないだろうか。
풀이에요, 풀. 초월 호감도 뭐 다 환생 다 풀이에요. 이 상태에서 예, 고대셋을 껴주고, 무기는 아, 고대셋에는 이, 이 삼 세트에 그 오십 퍼센트 방어 증가 있죠.
ぜひ私をパ、パーティーに加えてもらえないだろうか。
요거 때문에 이제 끼는 거고요. 그래서 방어력이 높아서 잘 버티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쿨감만 육십 맞춰주면 돼요. 반지에서 제가 쿨감을 대충 이십 퍼센트 끌고 왔으니까 무기에서 쿨감 끌고 오면 되니까, 무기 쿨감은 뭐 이게 됐던, 아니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고 뭐 쿨감 무기가 뭐 이거, 이거 됐든 이거 됐든 지금 봤을 때는 이게 낫죠. 아직 강화가 덜 돼서 이제 쓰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이렇게 쓰고, 그래서 쿨감이
魔王にとらわれ理不尽な要求をされるなんて、むしろ望むところだ。
육십이고요. 쿨감 육십이고 육십 필수에는 이 친구는, 그리고 유이는 지금 이게 유이가 약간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크리티컬 저항 있잖아요. 이, 이 전체 크리티컬 저항.
내 동생이랑 엮지 말아줄래? 난 최고의 무녀거든.
저는 지금 크리티컬 저항이 백십삼이죠. 한 백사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유유 등급 기준으로 백사 정도 돼야지, 백사? 백, 백일 때는 좀 애매한 것 같고 백삼, 백사 정도 돼야지 이 크리를 안 만든 것 같아요. 유이는, 유이도 환생 뭐 호감도 초월 다 풀이고요. 네. 그래서 쿨감 같은 경우에도 제가
내 동생이랑 엮지 말아줄래? 난 최고의 무녀거든.
지금 오십칠이잖아요. 이게 뭐냐면 메구밍을 스킬을 한 번 더, 한 번 더 쓰냐 안 쓰냐가 얘 유이, 유이에 달렸어요. 이 유이의 쿨감이 높으면은 한 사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메구밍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이가 이렇게 힐 쓸 때 약간 시간이 멈추잖아요. 그걸 이용하면 메구밍이 한 번 더 쓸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고요. 자, 유이, 이 메구밍 같은 경우에는 일단 쿨감, 쿨감이 중요해요. 메구밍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 메구밍은 지금 이렇게 끼면 쿨감이 딱 오십팔 나와요.
コーマ族は一日に一度爆裂魔法を打たないと死ぬんです。
근데 제가 여기서 뭘 뺄 수가 없는 게 slasher에도 관통이 있고, 그죠? 관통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되게 쓰-, 빼기가 되게 애매해졌어요. 네. 뭘 빼기가 애매해. 여기다가 그렇다고, 그렇다고 뭐 마녀 반지를 끼면은 쿨감이 육십 나오긴 하는데 딜이 좀 애매하니까. 그래서 이제 말, 그 마녀 반지를 껴서 확실하게 쿨감을 육십 맞춰주고, 그리고 slasher는 그냥, 그냥 이 셋으로 이제 공격력 삼십 퍼센트냐 액티브 스킬의 오십 퍼센트냐, 그죠?
저는 액티브 오십 퍼센트 갈게요. 뭐 질 차이는 제가 비교, 비교해본 건 아니에요. 그냥 지금은 확실하게 어,
私から言わせれば、ここの人たちの方が変な名前をしていると思うのです。
쿨감 육십 맞춰서 그냥 확실하게 확실한 딜을 뽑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러니까 스킬 한 번 더 날리기 위해서죠. 오십팔 해갖고 스킬 한 번 더 못 날리면 그거만큼 아까운 거 없잖아요. 차라리 스-, 스킬 한 번 더 쓰는 게 데미지를 더 많이 뽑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카인이 이제 카인 세팅인데, 카인은 그냥 어, 가디언 셋 줘서 그냥 그 쿨감, 아, 쿨삭제죠, 쿨삭제. 어, 그냥 쿨삭제. 액티브 스킬 초기, 초기 쿨타임 삭제로 해가지고 이 앞에 잡몹들을 빨빨 처리해 줄게요. 자, 세팅은 끝났고요. 그래서 현재 전투력이 천만이 좀 넘네요. 근데 뭐 전투력은, 전투력이 이렇게 뭐 호가 이, 이 저기 그 소마스에서 전투력 측정하는 게 저는 잘 좀 이해가 안 돼서 아무튼 뭐 그냥 이, 이 정도 나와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드전. 제가 지금 초판, 초판이라서 아마 배속 설정하고 스킬 오토 꺼야 돼가지고 한번 껐다 켤게요. 아, 들어갔다, 나, 들어갔, 들어갔다 나온다는 느낌입니다. 자, 나왔죠? 그 들어가자마자 그, 그 잡몹이 두 줄, 두 줄 이렇게 두 줄, 두 줄이 쌓일 거예요. 두 줄이. 그때 한번 스킬로 한번 잡고 또 다음 또 두 줄 생기면 또 스킬로 잡고 이런, 이런 식이에요. 한번 보여드리, 한번 제가 말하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이해가 빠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처음에는 한 줄이죠, 한 줄. 지금 오죠? 자, 한번 라이트닝 써주고 한번 써주고, 이거 약간 조금 문제가 있죠. ultimate를 저기 쓸 게 아니고, 어, 제가 좀 또 간만에 하다 보니까 약간 감을 잃었어. ultimate를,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테나가 한 방에 처리가 안 됐죠. 데미 스킬로. 그래서 다시 해야 돼요. 다시 써주고 라이트닝.
올려주고, 올려주고, 메구밍.
我が究極の
그리고 아케나하고 죽어야 될 타이밍.
私が壁になろう。
네, 이렇게.
ウィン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그 메구밍, 메구밍 스킬을 빨리 써줘야 돼요.
私が壁になろう。
그러니까 메구밍 스킬이 계속 돌기 위해서 유이, 유이 있잖아. 유이 쿨을 진짜만 스킬을 써요.
私が壁になろう。
내가 유구스를 쓰는 게 아니고 메구밍의 그 스킬 타이밍을 일 초라도, 일 초라도 더, 어, 쓸 수 있게. 제가 지금 유이의 쿨이 굉장히 빠르죠?
私が 壁になろう。
네. 지금 이렇게
私が壁になろう。
유이가 지금, 지금 유이 쓰면 안 돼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메구밍 쓰고, 쓰고, 유이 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간을 최대한 늘려주는 거예요.
私が壁になろう。
써주고. 자, 지금 칠 초 남았어, 칠 초.
私が壁になろう。
못 쓰겠죠? 이렇게 되면. 예. 아무튼 저는 최대한 날린 거예요. 그나마 유이, 유이가 계속 쿨이 돌아오니까, 예, 그래서 된 거고, 지금 데미지를 내가 얼마나 뺐냐, 한 방에. 지금, 한, 한 사십, 이게 얼마죠? 사억 구천 뺐죠, 사억 구천. 지금 세팅 봤을 때, 예, 굳이? 굳이 쿨을 오십팔을, 그러니까, 이 마녀를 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 증명이 됐죠. 자, 이거 써주고, 자, 이 반, 이, 아무튼 마녀 셋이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다시 세팅 바꿔서 비교를 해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차피 쿨 타임 몇 초마, 몇 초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다시 확인하고 세팅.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한번 비교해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 이 지금 하는 게 아마 딜이 더 나오지 않을까. 아무래도 보스 투뎀 이십 퍼센트가 더 있으니까. 자, 다시 가볼게요. 들어가자마자 또 세팅 끄고 나와야겠네요.
다시 한번. 그러니까 정리하면 마녀, 마녀 반지에는 쿨, 쿨감이 육십 퍼센트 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대신에 반, 반지 옵션이 다 쿨감이고, 어, 슬래셔 지금 반지 낀 거는 쿨감 두 줄에 보스 투뎀 이십 퍼센트가 달려있어요. 대신에 쿨감이 오십팔이 됐어요. 전체 쿨감이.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마검 소환 쓰고, 라이트닝 가플레스 쓰고, 자, 이제 두, 두 명을 보내고,
私が壁になろう。
자, 이제 이 쿨 되는 대로, 쿨 되는 대로 스킬 쓰는 거예요. 이제 유이는
私が壁になろう。私が壁になろう。
절대 다크니스가 맞, 맞아주지 않아요.
別れ。
私が壁になろう。私が壁になろう。
別れ。
한 번 더 쓸 수 있죠. 한 번 더.
私が壁になろう。
뭐 그렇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私が壁になろう。
상태 상황 보니까. 저 얼마나 뺐을까요? 뭐 근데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게 나은 것 같죠? 두 번째가? 그죠? 또 혼자서 한 사십구억 정도를 뺄 수 있는 거니까. 예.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유유 등급 두는 거 보여드렸고요. 유유 등급만 깰 수 있으면 뭐 이런 이쪽 있잖아요. 이런 여기 설산 이런 데 쪽, 이쪽은 되게 어떻게 보면은 비비안하고 다크닉스, 아, 나 나머지 딜러만 다 껴넣으면은 어떻게든 깰 수 있는 고득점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십오 영지만 촬영해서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난이도들도 한 번씩 클리어해서 예, 진행해 볼게요. 저희 길드원들 되게 부지런하죠. 벌써부터 다 깨, 깼잖아요. 지금 이십사 깨놨고 이십삼, 예, 이십일 벌써부터 다 이렇게 깨놨어요. 새벽, 지금 새벽 월요일날, 월요일 새벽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사십 분인데 벌써 이렇게 다 깨놓고 지금 있죠. 저도 지금 방송하는 김에 아직 나머지 여덟 판 다 클리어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긴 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질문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